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요, 바로 무비블록입니다. 자, 오늘 무비블록이 많이 빠졌죠? 어제 상승분을 거의 다 뱉어냈는데요. 그래서 어, 이거 상승 끝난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왜 그러냐? 오늘 제 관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지금 다시 상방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상방이라니 왜 그딴 소리를 하느냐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제 관점에 동의하신다면 다른 거 필요 없고요. 구독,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제 관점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 관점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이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요, 차트 공부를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들어오셔서 차트 보는 방법, 패턴 공부 방법, 이런 것들을 무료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도 하시면서 공부하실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이일육오 육천백 번으로 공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저랑 들어오셔서 공부하셔갖고 여러분들도 이 기법들 배우셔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자, 많이 들어오셔서 패턴, 차트 보는 방법 배우셔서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아까 상방 말씀드렸습니다. 왜 상방이냐? 여러분들 상승의 요건들이 몇 개 있습니다. 뭐가 있죠? 일단 상승을 하려면 뭐가 있습니다. 거래량, 그 다음에 이평선, 그 다음에 캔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보조 지표들도 있겠지만 뭐 알에스아이, 많이 보시는 알에스아이, 그 다음에 저는 많이 쓰는 엠에이씨디, 이런 것들을 참고합니다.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보조 지표예요. 보조. 내 관점을 증명하기 위한 보조 지표인 거죠. 내가 상승할 것 같지만 그거는 내가 확신을 가질 수는 없죠. 그래서 기술적인 차트, 이런 기술적인 지표들을 통해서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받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했을 때 지금 현재 무비블록의 차트는 상방을 향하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하나씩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비블록이 상장 이후에 바닥을 기고 있다가요, 갑자기 미친 듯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기 상승분이 말도 못하는데요. 보십시오.
거의 여러분 삼천 퍼센트에 달합니다. 말이 됩니까? 천만 원만 넣었어도 여러분들 삼억이에요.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줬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보란듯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 상승분을 다 반납했죠. 거의 미치고 환장합니다. 여기서부터 지옥이 시작되는 거죠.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그 마음고생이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왜? 자리 한번 안 주고 계속 빠졌죠. 여기서 저항 맞으면서 올라올 때마다 여기서 계속 하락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했죠? 바닥을 형성하면서 박스권을 형성합니다. 지금 자리가 바로 박스권 돌파 이후에 지금 박스권에서 여기 이 매물대가 워낙 많다 보니까 뚫기가 쉽지가 않아요. 비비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죠? 그런데 고무적인 건 뭐죠? 여기 거래량 보이십니까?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라는 겁니다. 가짜 상승이 아니에요. 이평선 보이시죠? 보라색 이평선이 기준선입니다. 이 보라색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금 역배열입니까? 정배열입니까? 여러분들 차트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배열, 정배열. 역배열일 때는 역배열일 때는 하락이죠. 정배열일 때는 상승입니다. 이거는 다 아시는 부분이죠. 그쵸? 자, 지금 차트 정배열입니까? 역배열입니까? 정배열이죠. 그럼 상승의 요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주봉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바로바로 확인이 되진 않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패턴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이런 상승 이후에, 이런 급락 이후에 횡보가 이어집니다. 박스권 횡보가 이어지죠. 기간 조정을 받는 거예요. 여기가 금액 조정을 이렇게 받았다면 여기서부터는 기간 조정을 받는 겁니다. 이 기간 동안 이 물량을 소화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팔 사람은 다 팔고 세력들은 여기서부터 물량 테스트를 합니다. 자리 한번 주고 여기 있는 자리에 올라온 사람들을 다 받아냅니다. 이렇게 받아내요. 그러면서 계속 매집을 하는 겁니다. 여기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 거래량 터진 이후에 나간 물량 보이십니까? 여기 거래량 이후에 이때 물량 테스트하면서 한번 받아냈고요. 그쵸? 이 물량을 또 한번 받아냅니다. 그런데 나간 건 안 보이시죠? 그러면서 계속 매집을 하면서 박스권 횡보장을 만듭니다. 기간 조정을 받는 거예요. 기간. 오랜 기간 동안. 이 기간이 결코 짧지가 않습니다. 보십시오. 이 상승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도의 상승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 무려 삼 년간이나 횡보를 했어요. 어마어마한 시간이죠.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 버틸 수 있겠습니까? 웬만하면 못 버티죠. 돈이 많으신 분들도 버티는 건 둘째치고 이 마음고생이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마음고생이 삼 년간 마음고생이 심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사람은 못 버텨요. 그런데 드디어 기회가 왔죠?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정배열을 만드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여기서 바로 출발한다는 게 아니에요. 물량 테스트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휘프소라고 하죠. 페이크. 여기서 가는 것 같이 하면서 사람들한테 개미들을 끌어들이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매집을 하는 거고요. 이후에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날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날봉으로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승 이후에 또 추가적 보시죠. 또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하락, 이 하락 채널을 돌파가 나온 겁니다. 상승 돌파. 자, 그러면서 이평선이 어떻게 됐죠? 다시 정배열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공간인 겁니다. 오십 일 이평선 위에서 오십 일 이평선 위에서 밑꼬리 달면서 계속 지지받고 있죠. 매수세가 여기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돌파가 나온다면 이미 지지받고 여기서 지지받고 상승 이후에 조정 이후에 돌파, 여기만 뚫고 올라간다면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또 추가적인 전고점까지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게 또 상승의 끝이냐? 그건 아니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파동인 거예요. 한 파동이 나온 겁니다. 상승 한 파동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물론 여기서 저항받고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에이비씨로 이렇게 조정 나올 수 있지만 여기서 또 지지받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로 일, 이, 삼, 사, 오로 또 추가적인 돌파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상승에 대한 지금 되돌림이 나왔지만 여러분들이 실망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장대 양봉 캔들, 이 캔들을 지금 이탈하지 않는 하락이죠. 캔들의 시가와 이 종가, 여기가 저항이 된 겁니다. 그렇죠? 이 캔들이, 하락 캔들이 이 장대 양봉 캔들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이렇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상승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제 말이 어렵다거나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아무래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공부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공부 좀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루 이틀 하고 말 게 아니라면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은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누가 설명을 하더라도 이해를 하고 내가 주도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차트 공부하실 분들은요, 차트 보는 방법, 패턴 공부하는 방법 같이 실시간으로 제가 자료도 나눠드리고 알려드릴 거니까요. 배워보실 분들은요, 여기 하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육오 육천백 번으로 문자 공부라고 써서 남겨주시면 예, 링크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요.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무비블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제 말에 좀 동의가 되시나요? 물론 상승한다고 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계속 끝도 없이 올라갈 수 없어요. 더 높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한 겁니다. 건강한 조정이라고 하죠. 하락도 이 상승 이후에 그냥 끝나는 하락이 있고요. 하락도 두 가지 종류가 있죠. 그냥 단순 하락이 있고 조정이라고 있습니다. 조정. 상승을 가기 위한 건강한 조정. 상승 이후에 이렇게 상승 캔들을 이탈하지 않는 건강한 조정이죠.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건강한 조정. 그렇기 때문에 아직 무비블록은 살아있다. 쉽게 포기하지 마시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제 관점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 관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이 성장해야지만 더 많은 분들에게 제 영상이 널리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